네, 안녕하세요. 청년용달 김현석입니다. 포터LPG 트럭 과연 화물용으로 적합한지, 그리고 1.2톤이 디젤에서 LPG로 넘어갔을 때도 과연 화물에 적합한지 한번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디젤 트럭을 이제 단종시키고 LPG로 넘어가는 추세인데요. 포터, 현대 포터 그 신차 소식에 화물하시는 분들이건 아니면 새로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이건 조금씩 이제 기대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과연 포터LPG 그리고 1.2톤 디젤이 만약에 단종이 되고 LPG로 나왔을 때도 이게 과연 쓸만한지에 관한 그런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출시되자마자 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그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값이 너무 비싸요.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은 무조건 지금 봉고3 LPG보다는 무조건 값이 비싸요. 무조건 비싸고, 만약에 보조금 혜택이 있으면은 메리트가 있는데 보조금 혜택 메리트가 없는 경우에는 분명히 차량이 비싸게 나올 것이다. 신모델이라 그래서 기존 값보다도 가격을 올릴 거란 말이에요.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핸드폰을 살 때 지금 최신폰이 갤럭시 22인가요? 갤럭시 22를 예를 들어서 볼게요. 갤럭시 22가 출시가 되면 기존의 갤럭시 21 모델이 있으면 갤럭시 21이라는 모델은 값이 떨어져요. 아무래도 새로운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값이 떨어지죠. 갤럭시 22는 뭐 이제 신모델이라 그래서 막 어떤 뭐가 변경되고 뭐가 체인지되고 해서 막 값이 올라갑니다.
향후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핸드폰 같은 경우는 나는 그냥 뭐, 나 무조건 난 최신 모델 살 거야 하고 그냥 비싼 값 주고 최신 모델 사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면 그냥 저처럼 최신 모델 나왔을 때 뭐 사면은 뭐 기기 오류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값도 너무 비싸니까 그냥 그 전 모델을 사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차가 나왔을 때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나오면은 LPG니까 뭐 출력도 향상이 되고 연비도 향상이 돼서 나오겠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만큼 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의 지갑은 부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무래도 지금 이 연료통 자체도 그렇고 현대차나 기아차나 아무리 같은 현대 제조사에서 만든다 하더라도 프레임도 다르고 그 기름통 방향도 달라요. 그 말은 즉슨 포터투의 그 연료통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간에 어쨌든 구조가 바뀔 거예요. 구조가 바뀔 거고, 구조가 바뀌면은 무조건 페이스리프트건 구조가 바뀌건 간에 차량의 결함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포터나 봉고3 LPG건 디젤이건 간에 오류가 없는 이유는 그만큼 사고 엔진으로 우려먹기도 하고 그만큼 계속 생산되면서 나왔던 그런 오류들을 잡아왔기 때문이에요. 근데 신차 포터 같은 경우는 그런 과정이 없이 바로 출고가 되고 바로 구매를 하면은 소위 말해서 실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구매자들이, 소비자들이. 근데 어쨌든 우리는 운수업을 하는 특성상 차를 매일매일 써야 되기 때문에 뭐 우리가 농촌에서 잠깐 세워두고 잠깐 차 이용하고 또 잠깐 세워두고 막 이렇게 한적하게 쓰는 게 아니잖아요.
매일매일 바퀴를 굴려야 되는 특성상 하자가 있으면 안 돼요. 절대 하자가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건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근데 신차로 나온다는 것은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일반 우리 승용차 같은 경우도 페이스 리프트 되면은 무조건 그 모델이 한 최소 1, 2년 내지 안정화된 다음에 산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오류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차값이 보조금을 받지 않고 샀을 경우는 굉장히 비쌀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LPG 차량이 뭐 3, 4천만 원 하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가성비가 안 좋다 이거예요. 지금 차라리 포터나 봉고3 디젤을 구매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결함이 있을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연비가 뭐 향상이 될 수 있고 뭐 출력이 더 완화돼서 나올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laughs> 지금 우리 승용차 같은 경우도 승용차는 차체가 낮고 운전하기가 더 용이하잖아요. 연비가 더 좋아야 돼요. 근데 솔직히 LPI 엔진, LPG 엔진 같은 지금 일반 승용차들 SM6 혹은 뭐 K5 LPG도 있겠고, 연비 한번 보시면요, 그닥 그냥 그래요.
진이가 내 귀에 알려드리기.
그냥 싼 값에, 싼 연료값에 그냥 고속주행했을 때 그냥 괜찮겠지 하고 이제 타는 정도지, 뭐 연비가 막 진짜 엔진이나 미션이 뭐 개조됐다 그래서 뭐 월등히 좋은 게 아니에요. 하물며 승용차도 그런데 지금 봉고3의 연비가 6.5예요. 공인 연비가. 뭐 정속주행하면은 뭐 7.5, 한여름 같은 때 뭐 부탄 비율이 높고 하면 뭐 8까지도 나올 수도 있죠. 지금 만약에 포터에서 개발되는 게 지금 어쨌든 다들 이 LPG 모델을 기다리시는 게 오토미션이라는 장점 때문에 그러잖아요. 솔직히 오토미션, 도관이 안 아프고 클러치 안 써도 되고 운전 편하니까, 아, LPG가 오토 나오면 나 무조건 사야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출력과 연비를 동시에 잡는다? 이거 말이 안 돼요. 우리 인생살이도 그러지 않습니까? 뭔가를 얻으면 뭔가를 포기해야 돼요. <laughs> 근데 승용차도 아니고 하물며 화물차가 승용차에 버금가는 연비 10km에 가까이 되는 연비가 잘 나오는 그런 차로 나올까요? 저 그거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어요. 승용차 LPG의 연비를 보시면 아실 수가 있어요. 하물며 걔네도 그런데 이게 트럭인데 차체도 높고 연비도 안 좋을 텐데 말이죠. 거기다 오토미션, 그리고 짐까지 실는다. 근데 연비까지 바라고 출력까지 개선돼서 나온다. 아, 저는 솔직히 이거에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그러니까 회의적이란 말이 비판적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솔직히 수동이랑 오토나 상관없으신 분들은 굳이 현대 거 사지 마시고 기아 봉고3 LPG 모델 중고로 해가지고, 어차피 신차가 나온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단종된 모델들은 값이 떨어져요. 그러면은 중고차 사는 사람들한테는 개꿀이거든요. 진짜 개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봉고3 LPG 수동 모델을 그냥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진짜 마지막 세 번째, 출력이나 연비를 다 잡아가지고 나온다? 이거 말이 안 돼요. 이 중에 뭔가는 포기해야 돼요. 오토미션인데 출력이 좋다. 그러면 연비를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오토미션인데 출력이 안 좋다, 힘이 안 좋다, 연비는 조금 낮겠죠. 둘 중에 하나예요. 솔직히 잘 생각해보면은, 아, 그래도 우리 자동차 기술 발달했고 진짜 좋게 나올 수도 있어 할 수도 있어요. 낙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기존의 승용차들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연비가 솔직히 LPG 모델로 나온 연비 중에서 LPG 모델로 나온 승용차 중에서 야, 연비 진짜 최고다 라고 생각하는 승용차 있나요? LPG면 솔직히 도찐 개찐이에요. 네, 우리나라 말로 쓸 때는 독인 객인이라고 씁니다. 표준어로는. 그러니까 조금만 동전을 뒤집어 가지고 한 번만 바라보면은 되게 단순한 논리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차값이 비쌀 것이다. 두 번째, 뭐 페이스 리프트가 되건 지금 연료통 위치가 바뀌건 간에 뭔가 결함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새로 이렇게 체인지돼서 나오는 모델들은 무조건 결함이 있습니다. 배선 결함이든 무조건 무슨 결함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힘과 출력, 연비 동시에 못 잡습니다. 네, 못 잡아요. 이거 잡았으면 승용차가 진작에 잡아서 나왔지, 화물차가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잡아서 나옵니까? 또 우린 짐을 싣잖아요. LPG는 디젤이랑 달라요. 제가 지금 타고 있지만은 아무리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미션이랑 엔진보다 개량돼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그나물의 그 밥이에요. 근데 짐 실으면 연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좋은 엔진, 좋은 미션도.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세 마리 토끼 동시에 못 잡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올해까지가 아마 디젤 모델은 계약이 되실 거예요. 디젤 모델 계약이 되니까 그냥 디젤을 사세요. 디젤을 마지막으로 사시고 디젤 모델 마지막으로 뽑은 거 쭉 타시다가 나중에 LPG 모델이 안정화돼서 나오면 그때 갈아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쨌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현대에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한다 그래서 덜컥 바로 샀다가 뭔가 문제가 있거나 결함이 있어서 일하시는데 지장이 생기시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청년용달은 차라리 봉고3 LPG를 사시면 사시고, 만약에 나 오토매틱을 너무 선호한다 싶으시면 차라리 지금 디젤 모델 아직 단종 안 된 계약이 가능한 봉고3나 포터2를 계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1.2톤 같은 경우는 이거는 LPG로 나오면 안 돼요. 1.2톤 같은 경우는 점사라고 하죠. 점사는 소위 말해서 중량짐을 싣기 위해서 나온 차인데 얘를 LPG 모델로 해가지고 LPG를 가스를 넣고 뭐 2톤씩 싣고 다닌다? 1.7톤에서 뭐 2톤 가까이 싣고 다니다? 가스가 증발하는 거를 눈으로 직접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정말 가스가 빨리 달 거예요. 1.2, 제 생각에는 1.2톤까지는 디젤로 그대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봉고3 디젤 모델이랑 포터2 디젤 모델만 단종시키고 LPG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 정책이라는 건 항상 변하기 때문에 옛날에도 클린 디젤이다 뭐다 해가지고 막 밀어주다가 지금은 디젤이 뭐 안 좋다 그래가지고 다 막아버리는 분위기잖아요. 근데 나중에 디젤이 다시 뚫릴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솔직히 지구 온난화 때문에 지금 디젤 모델을 단종시키는 건데 미세먼지나 그런 찌꺼기 같은 게 많이 나와서 디젤 모델이 지금 안 좋다고 하는 거지, 뭐 온실가스, 뭐 이산화탄소 이런 거에 영향을 주는 거는 LPG나 휘발유나 똑같습니다. 그냥 정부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무언가 그냥 노력하려는 모습은 보여야 되기 때문에 디젤 차를 줄이고 LPG 차로 가고 LPG 차 나중에 단종시키고 뭐 전기차로 간다 이러는 것 같은데 이건 아직 멀었어요.
약 1km 구간 단속.
예. 대부분의 정유회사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기름 회사들, 기름 팔아서 회사 운영하는 정유회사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 정유회사들의 노동자나 정유회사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모든 이해관계가 물려 있어요. 다 얽히고 설켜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한 방에 뭔가 동전 뒤집듯이 세상에 딱 바뀌는 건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약 300m 구간 단속.
아무쪼록 자동차를 고르는데 신중하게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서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디젤이 일반 시내를 진입 못하게 한다고 하는데 아마 그 연식에 따라서 차이를 둘 거예요.
잠시 후 구간 단속.
그러니까 최신 모델은 뭐 향후 뭐 7년까지, 뭐 길게 봐도 10년까지는 그냥 도시 진입을 허용하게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절차를 만들 거예요. 바로 그냥 디젤차는 서울 못 들어온다 이게 아니고 몇 년씩 이전은 들어오지 마라, 몇 년씩 이후는 들어오세요. 그것도 나중에 차후로 이제 점점 아마 변경을 할 것 같고요. 갑자기 못 들어오게 하면 말이 안 돼요. 그럼 기존에 디젤 타던 사람들 다 차 팔고 LPG로 갈아타거나 뭐 그러라는 건데, 만약에 그냥 이런 생각이라면은 진짜 현대차 매출 올려주려고 정부가 작정한 거죠. 어쨌든 제 영상 보신 분들 최고의 선택, 후회는 없는 선택은 없어요. 어떤 선택을 해도 후회는 남지만 후회가 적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